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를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뻐할지어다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요, 온 세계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이 택하여 구원하신 백성들, 즉 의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감사할지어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며 기뻐해야 할, 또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를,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기뻐할지어다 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어, 먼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스스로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계십니까? 이 말은 하나님이 진정 나의 주인이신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면 그 증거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정말 여러분에게 기쁨이십니까?
이 질문에 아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이러한 질문을 드리냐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고 기쁨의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천국 백성으로서 이미 천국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서는 경험할 수도 느낄 수도 없는 참, 참된 기쁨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마귀의 통치를 받는 마귀의 자식들이었기 때문에 죄와 사망으로부터 종노릇하며 살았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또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이고 또 축복인데, 이러한 구원의 감격이 있는 사람에게 참된 기쁨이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힘들고 어렵고 피곤하고 무겁게만 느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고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죠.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그들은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죠. 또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축복이 아니라 무거운 짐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을 의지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한 가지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인생들의 결국이 어떠할지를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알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난 자들은 하나님의 품, 어, 아버지의 품을 떠난 탕자와 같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처음에는 좋을 것 같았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나 행복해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 잠깐이었고 오히려 그의 삶은 고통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갔을 때에 아버지는 그 아들을 품에 안으시며 용서해 주셨죠. 뿐만 아니라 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녀로서의 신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진정한 참된 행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세계에는요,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참으로 축복이고 기쁜 일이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면 마귀 사탄의 통치를 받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매일 다투는 가운데 이기는 쪽으로 가게 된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아니하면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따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있다. 그러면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진정한 참된 기쁨임을 깨닫고 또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의와 공평으로 다스리시기 때문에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절에 보면요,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과 같이 변덕을 부리거나 상황에 따라 심판을 굽게 하시는, 거짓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그런 말씀의 기준, 그 뜻을 가지고 의와 공평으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기쁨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법관들이 있죠. 법으로 제정되어 있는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판결을 내립니다. 그리고 여러 판례들을 참고하기도 하죠. 그래서 공정하고 올바른 판결을 하기 위해서 법의 기준을 따라 재판의 여러 과정을 통해 다양한 참여자들이 함께하여 최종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하고 마땅한 처벌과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발생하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판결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시고 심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판단은 옳은 것입니다. 선한 것이죠. 그러하기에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며 누구도 하나님의 판결에 억울해하는 자도 없고 반대하거나 불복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의인들에게는 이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의인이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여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들이 바로 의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삶을 사는 악인들의 결국이 승리로 끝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으로 끝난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불공평한 거예요? 의롭지 못한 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반드시 의인들을 구원하시고 또한 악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 의인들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악인들을 통해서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장차 임하게 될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의 날이 분명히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현실의 문제를 견딜 수 있고 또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소망 가운데 그날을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의인들에게는요, 기쁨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오늘 우리에게 기뻐할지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먼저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 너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인들로서 정말 하나님을 정말 진정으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악을 미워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심판하시기 때문이고 무엇보다도 악을 미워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요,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십일 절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세 번째로 보니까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영을 정직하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빛을 뿌리시고 기쁨을 뿌리신다. 참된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요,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십이 절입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그리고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정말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우리에게 뿌려주시는 이 참된 기쁨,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러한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높이며 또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오히려 기쁨보다도 정말 문제 가운데 정말 우리 인생들의 그런 허무함과 또 소망 없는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좌절과 절망을 느끼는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여 백성으로 삼으신 의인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죄 가운데 있을 때에 마귀의 자식으로 우리가 태어나 살았을 때에는 그와 같이 소망 없는 절망 가운데 고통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그러한 죄로부터 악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것만 해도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이 구원의 은혜와 또 그 감격을 우리가 회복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인가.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에게 영생을 누리게 하시고 또 영원한 생명과 복을 누리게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고 기쁘고 평안한 줄로 믿사오니 우리의 삶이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늘 주님의 다스림과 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그 주님의 통치 가운데 천국을 누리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